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전문의 이상훈입니다. 알레르기 비염에 흔히 쓰이는 스테로이드 분무제를 올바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제안을 해드리고 싶은 것은 매일매일 열심히 뿌려야 되는데 그 뿌리는 시간을 이왕이면 일정한 시간으로 정해놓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이면 아침, 점심이면 점심, 저녁이면 저녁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뿌리는 방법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코 안이 깨끗해야 됩니다. 코 안이 지저분하면 뿌리는 약을 뿌리는데 좀 여러 가지로 불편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코를 세게 푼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코를 깨끗하게 하시고요. 더 좋은 방법은 이제 식염수 세척 같은 걸 하고 난 뒤에 하시면 더 좋겠죠. 시중에 판매되는 뿌리는 약은 대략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모양이나 용기, 약간의 그 제품의 특징은 다르긴 하지만 효과나 이런 측면에서는 대부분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꼭 무엇을 뿌려야 된다고 정해 놓으실 필요는 없고요. 먼저 가장 우측에 있는 걸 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약이 제대로 들어있는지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이제 찰랑찰랑 소리가 나겠죠. 그러면 약이 제대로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냥 뿌렸을 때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중에 한번 이렇게 분무를 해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새 제품인 경우는 특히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오는 걸 확인하시고 이제 코에 넣게 되는데요. 판매되는 제품들의 어떤 사용 설명서에 보면 아주 복잡하게 나와 있어요. 오른쪽에 넣을 때는 왼쪽에 넣어라. 네, 이런 거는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자기가 잘 쓰는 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눌러서 하는 경우에는 이제 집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넣으시고 안정적으로 코 안에 이제 집어 넣어 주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뿌리시면 제대로 코 안에 분무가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깊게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깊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분무를 하게 되죠. 근데 이렇게 고개를 들거나 이런 상황에서 뿌리게 되면 이 분무된 게 다 목으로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정작 우리 코 안에 들어가서는 제대로 된 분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고개를 숙이시는 게 좋습니다. 가급적. 자, 이런 식으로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이제 분무를 하는 거죠. 숨을 참고 뿌려야 됩니다. 숨을 참고 분무를 하시죠. 이 뿌릴 때 주의사항은 뿌리자마자 바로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 이 뿌린 내용물이 다 폐나 우리 목 쪽으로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뿌리고 나서 한 2, 3초 후에 가볍게 이렇게 들이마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뿌릴 때는 코의 바깥쪽을 향해서 뿌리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쪽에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점막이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콧구멍 안에서 이쪽 안쪽이 아니고 그 오른쪽 귀방향 있죠? 귀방향을 향해서 뿌리시는 게 좋고요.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뿌려야 할 위치가 바로 요 점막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 부분을 향해서 분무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 버리면 이쪽으로 해서 목으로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코 안에 있는 점막은 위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방향이 위쪽, 그리고 얼굴을 중심으로 바깥쪽 귀를 향해서 뿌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뿌리고 나서는 한 번 정도 숨을 들이마셔 주시면 되고요. 한쪽을 뿌렸으니까 그 다음 반대쪽 하실 때도 마찬가지죠. 이비인후과 전문의 선생님이 추천해 주는 약이면 그냥 다 쓰시면 됩니다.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옆에서 하게 돼 있죠. 이렇게 넣고 이쪽 한번 이렇게, 오늘 난 너무 많이 뿌리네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저도 엘러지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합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쓰게 돼 있는데요. 진짜 심한, 그러니까 4월, 5월 엘러지가 창궐하는 때는 하루에 2번까지 쓰셔도 됩니다. 근데 너무 자주 뿌리게 되면 코 안에 점막이 말라지는 그런, 마르게 되고 딱지가 많이 생기는 부작용이 있으니까 그런 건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스프레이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충분히 고개를 숙이고 들이마시지 말고 숨을 참은 상태에서 분무를 하시라. 분무를 다 하시고 난 다음에는 가볍게 들이마셔 주시면 된다. 열심히 매일 뿌리셔서 올 봄부터는 엘러지 없이 편하게 지내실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